어, 안녕하십니까. 어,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제가 이 책을 가지고 정기적으로 하고 있는 노동법 영어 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 여섯 번 어, 실시됩니다. 일주일에 두 시간씩 어, 기존에는 목요일날 저녁에 있는데 제 개인 사정으로 화요일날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어, 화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 동안 어, 줌으로 진행됩니다. 어, 오프라인도 가능합니다. 근데 가급적 어, 멀리 있는 분들이 이제 줌으로 할 수 있도록 예, 줌으로 어, 진행되겠습니다. 그 여섯 번 강의는 처음에 일 회차부터 육 회차가 있는데 일 회차에서는 어, 그 오리엔테이션 해서 그 일반적으로 어, 노동법을 이해할 수 있는 어떤 뭐 총칙 정도 기본적인 이런 그 설명하고 또 그 외에 강남노무법인 그 앱, 그 앱이 개발되어 있는데 그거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 한 시간 정도 설명을 드립니다. 그래 이게 첫 번째 강의고 그 두 번째 강의는 어, 그 노동법에서 가장 또 많이 다루고 있고 또 대부분 회사에서도 고민하고 있는 이러한 해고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해고라고 하면은 뭐 징계해고도 있고 통상해고도 있고 정리해고도 있고 그 외에 그 해고와 관련된 이러한 쟁점에 대해서 구체적 사례를 가지고 어, 설명드리려고 그럽니다. 그리고 삼 주차는 어, 임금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최근에 제가 그 임금 매뉴얼도 이렇게 출판을 했는데, 어, 여기 보이시죠? 그래서 여기 임금에 대해서 그러니까 전체적 임금이란 뭔지, 그리고 법정 임금이라는 게 통상임금, 평균임금, 그리고 또 그 최저임금, 그리고 퇴직금 계산에 관련된 임금 계산법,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, 그리고 또 그 임금과 관련된 다양한 문제들, 어, 그리고 포괄임금제나 아니면, 어, 관련된, 어, 그 임금 관련, 어, 뭐 다툼에 대한 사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사 주차에는 그 근로시간, 휴일, 휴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 또 관련된 그 노동 사례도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 주차에는 어, 그 비정규직하고 또 차별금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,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비정규직이 굉장히 문제가 돼 있고, 어, 그 어떤 뭐 파견이나 또 단시간, 단기간 근로자, 또 불법 파견이나 또 뭐 이런, 어, 불법 도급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 판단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, 그리고 차별 시정 제도는 어떤 건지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그 육 주차 마지막 주차에서는 그 사 대 보험 관련돼서 설명드리고 또 그 남녀 고용평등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 괴롭힘이나 아니면 또 어, 어떤 차별금지 그리고 여성보호 이런 부분까지 예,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서 이 강의를 마감하는 그런 마지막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 내용은 이 강남 노무법인이 만드는 그 한국노동법 해설을 가지고 이렇게 진행됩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육 주 내에 다 끝내준다는 그런 내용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예, 참석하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